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여러분의 블랙컴뱃 최종화 보셨나요? 거기서 진짜 검정님이랑 다툼을 했던 이 정도한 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갑자기 급발진으로 검정에게 시비를 걸었던 장면으로 조금 유명해졌을 텐데 정도한 격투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정도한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급발진 갑자기 왜 하신 거예요?
아, 이게 제가 악마의 편집을 당했어요.
<laughs>
<laughs> 아, 이게 제가 분노 조절 장애로 또라이로 이제 찍혔는데,
아니, 원래는 이게 되게 선하신 조용하신 분인데 갑자기 거기서 가가지고 시비 걸면서 하길래 나 저도 좀 내 정선생님을 좀 알긴 아는데 그럴 분이 아니신 건 알거든요, 내가. 근데 갑자기 화를 내시길래 아, 왜 그런가 싶었어요.
이게 검정이 이게 옐로우 몽키를 조정해갖고 원래 저를 엄청 도발했거든요.
아, 예.
근데 그걸 다 자르고 제가 갑자기 대놓고 가서 욕하는 걸로 나오니까, 네, 저 요즘에 욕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오늘 그래서 또 6월 18일 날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또 이제 검정님하고 시합이 있잖아요. 제가 오늘 그래서 검정님을 이길 수 있는 특유의 특수 복싱 스킬을 알려드리려고 불렀습니다. 일단 오늘 한번 트레이닝을 제대로 해보고 시합에 꼭 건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오케이?
네, 꼭 KO로 보내버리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 검정님이 훅을 칠 때 가드가 엄청 열리더라고요.
네.
훅을 칠 때 보니까 그걸 파헤쳐서 그때 기습하는 습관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잽을 살짝 던져. 툭, 툭 하다가 정도한 선생님 잘하는 훅을 하면서 이제 라이트 훅 해보죠.
네.
하고 한 박자 쉬었다가 레프트 훅이 올라가는 거야. 잽 하다가 잽 주고 나와서 라이트 훅 하고 여기 한 바퀴 돌려.
네.
리뷰 한 바퀴 가서 거기 그대로 레프트 훅이죠. 그렇죠. 오케이? 잽 하고 빵 하고 쑥 하고 빵. 그렇지. 다시 잽 하고 다시 라이트 하고 훅 하고 빵 하고 가서 빵. 그렇지. 다시 빵. 쑥. 그렇지. 다시 훅 하고 빵. 다시
한 번에 이렇게 할까요?
쭉 하고 빵. 보고, 그러니까 살짝 건드렸다가 보고 여기 그대로 건드려서 갔다가 안으로 빵. 쭉 하고 쑥 빵. 그렇지. 다시 쑥 하고 다시 쑥 다시. 아, 좋아요. 쑥. 오케이, 좋아, 좋아. 하면서 볼카처럼 잽을 좀 하세요. 잽.
잽이요.
잽. 잽을 <laughs> 일단 저한테 일단 한번 배우셨잖아. 잽.
네.
살짝 내려. 거기서 여러분 잘 보세요. 잽을 이게 살짝 내린 상태에서 채찍 치듯이 팍 나가는 거예요. 앞발 나가면서 해보세요. 뿌린다고 생각하면 돼. Yes. 뺨을 딱 뿌린다고 생각하면서 탕! 헤이. 그렇지. 헤이. 더 빠르게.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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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카운터. 그렇지. 아, 좋아요. 다시. 잽, 헤이, 잽, 잽, 바로 먼저 들어오면서. 그렇지. 아, 좋아. 다시 잽, 잽, 잽. 한 번 이렇게 살짝 건드려. 그렇지. 다시 빠르게. 다시 잽, 하고 잽, 잽, 바로 여기서 하면서 롱 훅. 오케이. 다시 잽, 잽, 잽. 건드려. 헤이 하면서 들어오면서 땅, 땅. 그래서 한 번 다시 빠졌다가 쑥, 훅이에요. 헤이, 빨리 나와요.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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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좋아. 다시 한 번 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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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그렇지. 하고 약간 변칙스러운 건데, 자, 훅 했잖아요. 훅한 상태에서 바로 스탠스 바꿔. 그리고 스탠스 훅한 상태 스탠스 바꿔서 그대로 또 훅 하는 거야. 자, 천천히 해볼게요. 여기서 아래 하고 훅 주고 스탠스 바꿔서 가면서 한 번 굴러야 돼. 한 바퀴. 자, 굴러서 그렇죠?
주고 굴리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여기 갔다가 한 번 굴려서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다시 스텝 주고 다시 하고 하고 그러면서 그렇지. 이걸 꼭 써야. 다시 하고 그렇지. 좋아. 이 변칙 훅. 상대방 할 때 이제 원래 보통 하면 바로 나간단 말이야. 근데 살짝 약간 이제 템포를 낮추면서 칠 것 같으면서 한 번 쉬었다가 그때 이미 나왔을 때 그때 같이 다시 가는 거야 이게. 다시 하고 그렇지. 한번 머리 땅을 딱 머리 딱 박고 치고 나서 머리를 가슴팍에, 그러니까 이 상대방 가슴팍에 박는 생각하는 거야. 하고 박는 생각하고 그대로 나가야 돼. 오케이? 다시 하고 다시 한 번 더 하고 하고 그렇지. 봐봐, 이거예요. 다시 하고 아, 좋아. 이거 맞으면 검정 바로 부러져. 이거 턱 바로 부러져. 다시. 아, 좋아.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빠르게 하고 하고 빵 빵 하고 쏙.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아, 좋아요. 다시. 이제 가면 이제 이게 플레이 이겼어. 이제 라운드 이겼어. 도망갈 거야. 그때부터 이제 잽 하고 여기서 이제 검정 씨가 달라들 거 아니야.
네.
달라들 거면 이제 그때는 크로캅처럼. 크로캅 어떻게 하세요? 크로캅이 그때 아니 도망갈 때 그냥 확 도망가잖아.
아.
확 도망가야지. 여기서 막 하면 들어가, 내가 원투원 들어가면 쭉 뻗고 그렇지. 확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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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뻗어야 되지. 들어가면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완전히 완전히 빠져. 그렇지. 못 잡히게. 그러다가 여기서 knee kick이나 이 어퍼가 날아가잖아요. 카운터나. 다시 하고 들어간다. 하면 그렇지, 그렇지. 거기 바로 카운터. 아, 좋아, 이거. 다시 한 번 더. 하고 들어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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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카운터. 그렇지, 좋아요. 원투. 네. 아, 좋습니다. 하고, 자, 이거 이제 오늘 필살기 배워야 돼요. 필살기. 필살기 약간 야비할 수도 있어요.
네.
야비할 수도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경기 도중에 아까 이제 그 경기 연예인들 많이 올 거 아니야.
네. 네네네.
그러면 연예인들 엄청 많이 올 거 아니면 하다가 갑자기 이제 옆에 관중을 보는 척하면서 연기를 하는 거야.
네.
어? 아! 갑자기 막 소리 지르 갑자기 무채색도 막 검정도 갑자기 볼 거 아니야. 그때 그냥 냅다 그냥 치는 거야 이렇게.
아.
그러다가 경기 도중에 계속 경기가 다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전지현이나 탑스타. 무채색이 좋아하는 연예인을 알아야 돼. 여러 여자 배우를 알아야 돼.
네.
무채색이 좋아하는, 검정이 좋아하는 연예인들, 그를 아이돌을 알아야 돼. 그럼 그 아이돌이 왔다면서 원래 이제 정쌤 같은 경우는 그런 이미지가 아니잖아. 그러면 그럼 진짜 와! 하면서 이게 이 아이돌이 왔다. 그러면 무채색이 경기하다가 볼 거 아니야, 그래. 그때 그냥 거기서 바로 냅다 이렇게 날아가는 거지.
아.
냅다. 필살 기술이야. 이거는 근데 이건 마지막 라운드여야 돼.
네네네.
1라운드는 안 통해 절대. 마지막 라운드 정말 힘이 없을 때, 정말 마지막 라운드 힘이 없을 때 그때 써먹는 기술입니다.
네.
이거는 필살 기술이야. 여러분도 함부로 쓰지 마세요. 필살 기술은. 오케이? 네, 오늘 이렇게 정도한 선생님하고 홍수환 선생님 체육관 이후로 오랜만에 만나서 즐거운 또 강연을 했는데요. 오늘 일단 제 필살 기술, 이거 진짜 아무 때나 쓰면 안 돼. 이거는 골목 싸움에서도 먹히는 기술이야.
네.
진짜로 이 사람들 보면 저 연예인 왔다 하면 아무리 시비가 붙었다고 한번 쳐다보거든 애들이. 그때 냅다 도망가는 거지, 못 살 것 같으면. 근데 이거는 싸우는 도중이니까 그때 무채색 검정이 좋아하는 연예인을 언급하면서 그 순간에 잽싸게 카운터가 나가는 겁니다. 이 기술.
진짜 이 야비하게 제가 편집 당했습니다. 네.
이게 야비하게 편집해서 급발진 했잖아요. 이제 이 야비하게 똑같이 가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 필살 기술로 인해서 정도한 선생님이 매운맛을 보여주면 좋겠어.
제가 현기차보다 급발진이 빠르다고.
<laughs> 예.
<laughs> 네, 지금 욕 먹고 있는데,
이거 인스타 메시지 많이 온다면서요.
네, 인스타로 네가 뭔 간장이냐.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 제 채널에 야비하게 이 악마의 편집했던 거를 다 해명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김남신 관장님 체육관에 와서 검정이 강냉이 털어버리는 거 배우고 왔으니까 꼭 털어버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하여튼 진짜 그래서 재미나게 촬영했고, 일단 악마의 편집 당한 거는 제가 이걸로 <laughs> 통해서 약간 좀 퍼뜨려야 되겠어. 너무 아니, 정쌤 원래 그게 급발진하는 사람이 아니거든. 너무 진짜 악마의 편집인 것 같고, 하여튼 오늘 이 필살 스킬 전수했으니 꼭 6월 18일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서 검정과 정쌤 경기 꼭 이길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